안녕하세요. 조기현 변호사입니다. 부부 사이에 불화가 있을 때 이혼 얘기가 나오면은 바로 변호사를 선임해가지고 무언가 조치를 해야 하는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하는데, 이혼소송 과정에서 변호사 선임은 기본적으로 양당사자의 이혼에 관한 의사의 일치가 이루어지지 않을 때 해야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혼은 꼭 소송상 이혼이 아니라 협의이혼이라는 제도가 있기 때문이죠. 협의이혼에서 양당사자의 의사가 일치해야 되는 것은 어떤 점이냐? 첫 번째로는 부부의 재산을 어떻게 나눌지. 부부의 재산이라는 것은 아내, 남편 명의 무엇으로 되어 있든지 간에 모두 일단은 재산 분할의 대상으로 본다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이혼을 하면은 누가 어떻게 가져갈지에 대해서 먼저 얘기가 돼야 된다는 거죠. 두 번째로는 이혼을 하게 되면은 아이는 누가 키울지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아이를 키우지 않는 쪽에서 아이를 키우는 쪽에 양육비로 얼마를 줄 것인지, 아이를 키우지 않는 쪽은 아이와 어떤 식으로 만나서 어떤 식으로 교류할 수 있는지, 면접 교섭에 관한 문제죠. 이런 부분에 대한 완전한 합의가 이루어지면은 협의이혼을 할 수 있습니다. 다만 협의이혼은 실제로 접수를 하고 난 다음에 상당 기간의 숙려 기간을 거쳐가지고 종국적으로 이혼 결정을 내리는 그날까지 그 의사의 일치가 완전히 이루어져야 되기 때문에 일부라도 의사의 변화가 있다든지 일치가 이루어지지 않으면은 협의이혼이 불가능합니다. 그러면은 그때 소송을 위해서 변호사를 선임을 해야 됩니다. 즉 부부가 불화가 있고 이혼을 하자는 얘기가 나왔다고 바로 변호사를 선임해서 소송을 하는 것이 아니라, 제가 말씀드린 부분에 대해서 의사의 일치가 완전히 이루어지지 않거나 혹은 일정 시간 시점에서는 이루어졌다 하더라도 자꾸 상대편이 번복을 하거나 이런 경우에라면은 어쩔 수 없이 이혼 소송을 위한 변호사를 선임하셔야 할 것입니다. 조기현 변호사였습니다.